자, 어제 그 공부했던 거 해석 연습하겠습니다. 자, 가거도라는 섬에 대해서 합니다. 가거도. 가장 남쪽, 여기 the most는 가장이야, 가장. 너무 좀 센가? 이게 좀 크기가, 네. 보여주고, the most south west니까 이게 남이죠. 이게 서구죠. 그러니까 가장 남서쪽에 있는 섬 그 말이야. 어디에? 한국에 있는, 그죠. 자, have 플러스 pp를 우리 현재 완료로 했죠. 네. 현재 완료 의문문은 have나 has가 문장 앞으로 오면 돼. 다시 주어 have pp에서 현재 완료는 의문문은 have가 또는 has가 문장 앞으로 가면 의문문이다. 너 혹시 가거도 섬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니? 그 말이야. 가거도 섬. 자, 그것은요, is much closer. Close가 가까운 가까이인데, 얘 비교급은 R 붙이면 됩니다. 더 가까워, much는 얘를 강조한 거야. 훨씬 가깝다 말이야. 여기다 써놓은 much에다 써놓자. 비교급 강조 이렇게. 뭐 강조? 비교급 강조 이렇게. 비교급 강조. 그렇게 할게 좀, 하면 좀, 자, 됐나? 혹시 녹화가 제대로 되고 있나? 아, 네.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저 비교급 강조 네, 했어요. 자, 비교급을, 아, 또 안 나오네, 이게. 비교급을 강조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much가 있고요. Even 있어요, even. Still 있어, still. 그 다음에 far, a lot. 이것이 비교급 앞에 있으면 훨씬 해야 돼, 훨씬. 그래서 자, 비교급이 있다는 게 뒤에 than이 있어야 되는 비교 대조이죠. 예. 비교급 than. 메모해 놓고 앞에다가 비교급하고 than 이렇게. 그럼 뒤에 거보다 더 blah blah 하다 그 말이야. 자, 그 섬이 목포보다 더 가까이 있는데 어디에 더 가까이 있대? 중국에, 그죠? 자, 가거도에 있는 섬은요, 이 섬, 그죠? Can be divided into 별표 치자. 네. 우리 수동태에서 잠깐 했죠. 수동태죠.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목적어를 주어 자리에 놓고 쓰는 걸 수동태 그랬죠. 그 섬이 조동사가 있는 문장의 수동태는 조동사 쓰고 be동사 쓰고 과거분사, 동사의 과거분사를 pp라고 그래. 이렇게. 그러니까 divide A into B인데 그 A가 앞으로 간 거 이렇게. 이만큼이. 거가도, 아, 가거도. 가거도에 있는 섬은요, 나누어질 수 있대. 뭐로? District. District가 지구야, 지구. 1지구, 2지구 할 때. 가거도에 있는 섬이 아니고 땅이구나. 미안합니다. 가거도의 땅은 <laughs> 지구로 나눠서 지구. 우리가 말하는 그 지구는 둥글다. 그 지구가 아니고 이렇게 구역을 나눈 거를 그냥 지구, 1지구, 2지구 그래. 어떻게 목, 오포, 뭐, 여기, 뭐랄까, 여기 이쪽에 뭐, 탄벌동, 뭐 이렇게죠. 역동 이렇게 나누는 거. 관광, tourist attraction을 관광 명소, 관광지, 관광지. 예. District 1. District 1이니까 1지구죠. 1지구의 관광 명소들은 이게 좋습니다. 1지구의 관광 명소들은 포함합니다. 이게 동사야. 뭐를? 동계 beach. 맞습니까? 맞아? 동계 해수욕장과 해들목을 포함한대. 두 개야. 됐습니까? District 2, 두 번째죠. 예. 두 번째 지구는요. 두 번째 지구의 그 관광 명소들은요. 아, 이게 뭡니까? 회룡산? 회룡산? 회룡산과 섬동 Peninsula. 이게 반도거든. 네. 섬등 반도, 반도. 반도는 뭐냐면 육지에서 삐죽 튀어나온 데를 반도 그래. 육지에서 삐죽하게 튀어나온 거 반도. 우리 한반도가 이렇게 대륙에서, 대륙, 미안해. 대륙에서 이렇게 삐져나왔잖아요. 그죠? 그죠? 그리고 일본이 여기 이렇게 있지. 예. 그걸 반도란다, 반도. 자, 여기까지 갖고 또 관광 명소인데, 그죠? 예. 제3구, 3지구. 제3지구의 관광 명소들은 포함합니다. 뭐를? 백연 lighthouse는 등대죠? 네. 그죠? 백연 등대랑, 독실산, 아, 독실산. 그죠? 그 다음, 요걸 포함하고 있고요. 해들목이죠? 해들목은요, view는 경치입니다, 경치. 가거도에 가장, 뭐랄까, 아름다운 경치가 있다, 뭐 그런 것 같아. 그리고 경치가 매우 아름답대. 해들목은 가거도에서 볼 수 있는 풍경이 있고요. 그 경치가 매우 아름답대.
자, 독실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네, 독실산은요. 독실산 mountain은요. 가장 높은 the 플러스 형용사나 부사에 est 붙이면 최상급이야. 가장 높은 산입니다. 어디서? 신안군에서. 그리고 the third highest, 세 번째로 높은 산이야. 어디에서? 그 섬에서. 가거도에서. 자, if 그러면 주어가 동사면 그래요. If you go니까 가는 거죠. 어디에? 꼭대기입니다. 그 산 꼭대기에 가면 언제? Fine day. 화창한 날에. 아주 날씨 좋을 때 그 산 꼭대기에 가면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섬들을. 콤마 찍고 including. 자, 이 섬들을 설명해 줍니다. 어떤 섬이냐면 만재도, 생태도, 하태도. 요런 섬 세 개가 있나 봐. 상태도, 하태도, 만재도 이렇게. 만재도, 상태도, 하태도 이렇게. 있나? 그 다음에 섬등 반도, peninsula, 반도, 섬등 반도는, 그죠? 아주 멋진 바다의 cliff 절벽이야. 절벽이 있고요. 아주 아름다운 해노미, 일몰이죠, 일몰, 그죠? 네, 노을 그래, 노을. 멋진 그 바다 절벽과 해식, 바다에 있는 이렇게 그 절벽과 이 절벽 바다고, 그 다음에 아주 아름다운 해넘이, 일몰 또는 뭐 노을 이런 게 있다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즐길 수 있습니다. 뭐를? 아주 멋진 경치를, scenery를. 그 다음에 백년 등대는 be regarded as 하면 뭐뭐로 여겨지다 그 말이야. Be, 미안해. regard 자체는 registered, register가 등록하다거든. 그러니까 등록되었네. 뭐로써? 그달의 등대로서. 5월에, 올해 웹사이트에서 등대와 바다라는 웹사이트에서 올해 뭐 그 달의 등대로서 등록되었대. 여기 요거 수동태를 다시 한 번 더 공부해 줘야 돼. 그리고 register 아이고 들었습니다. A as B 그러면 A를 B로 등록하다. 그 A가 앞으로 와서 얘가 된 거야. 백년 등대가 뭐로 등록되었냐면 그달의 등대로서 등록되었다 그 말이야. 됐습니까? 네.
자, where do you want to go? 이번 여름 휴가에 vacation 방학 휴가죠. 이번 여름 휴가로 어디를 do you want to go 가고 싶니 그죠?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문사를 먼저 앞으로 보내고 의문문 구조죠. 일반 동사가 있기 때문에 do 썼겠지? 그죠? 자, why don't 주어 동사하면 주어는 동사하는 게 어때? 그 말이야. 더 방문해 보는 게 어때? 어디? 가거도. 그죠? 아름다운, 앞비안이 평화로운, worry free는 걱정이 없느냐? 걱정이 없는 그 휴가를 위해서 가거도를 방문해 보는 게 어떨까? 그 말이야. 그럼 이 사람은 지금 어디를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거야? 가거도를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공부할 게 첫 번째 if라는 단어, 얘가 조건절 있거든. 조건절. 두 번째 수동태 있죠. 수동태. 수동태 꼭 좀 공부해야 됩니다. 네, 수동태 여기까지.